이거 걷는 키는 뭐야, 근데?
Alt.
Alt.
아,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Z랑 컨트롤이랑 바꿔놔야겠다. 배그를 하니까 너무 헷갈려.
아, 비에가 설치하는구나.
그래서 이거 키 바꾸는 거 어떻게 하죠?
Defuser is online and active.
알려줄게. 이 판 끝나고 알려줄게.
아, 여기 있나? 이거, 아, 이거네. 찾았어, 찾았어.
아이. Nice.
와, 과감하게 나오네.
Op 4 eliminated.
지수,
아?
죽으면 손 놓고 있지 말고 아군 거 드론 좀 봐줘. 내가 나 드론보다 뒤졌잖아.
<laughs>
지수년아.
아,
야, 나 카베 해볼까?
합의할게.
카베 할까요? Smoke 할까요?
합의해.
카베 개재밌어 보이던데. 핵권총.
얘 어려워요. 어려운 캐릭.
99 데미지. 99 데미지.
권총 데미지는 99점인데 거리별 데미지 감소가 되게 심해.
개꿀.
5m만 지나도 데미지 확 내려가.
두 대 때리면 되잖아, 어차피. 두 대 때리면 나와.
그건 그렇지만.
Secure the bombs.
어차피 레이저 받고 때릴 거 아니야.
그래 좋아요.
Bomb location compromised.
나와, 나와.
Plan accordingly.
드론 하나 컷.
드론 있다, 어디.
하나 컷.
10 seconds.
아, 들어왔다.
5 seconds.
이거 어디다 깔까, 미라?
Bomb located by Op 4.
야, 트위치, 트위치, 트위치. 트위치 있어요, 트위치, 트위치.
어, 어디다 깔아야 돼?
미라님, 미라님 트위치 있어요.
아, 여기, 여기? 여기다 깔까?
아, cam 다 깨졌다. 야, 1층 하나 깨졌다, cam.
OpFor located a bomb. Protect it.
하나 kill.
니 1층, 니 3층 다닐 거지. 거기 깔아.
아, 컷.
Nice.
야, Remi 1층 조심. 1층 사람 있었다.
한번 다운. 아, 컷.
퓨즈, 퓨즈.
침한다, 침한다, 침한다.
이만하고? 오케이.
OpFor last stop standing.
Last, last.
Nice.
Nice.
Friendly victorious. Hostiles eliminated.
야, aim 봐. 나가자마자 바로 나. 저기.
카베 보셨습니까?
아, 1K도 못했잖아.
투이지 카베라.
1K도 못했잖아. Remi 이번에는 MVP 딸 수 있는 거냐?
어, 이거.
아, 나 저분 잘한데?
이런 건. 잘한 건 드시고, 네가 드론으로 점수를 너무 못 빨아서 그런 거야.
잘할게요. 카베라 조심해요.
아,
카베라 조심하세요. 삐리 안 좋아.
걔 너 카비에라 하려고. 찾아봐, 찾아봐.
상대 카베라 할지도 몰라.
We need to locate a bomb.
주방 clear.
2층, 2층. 이거 1층 아니야, 1층, 2층이야.
이거 펄스 같은데?
어, 펄스 있었어.
없어, 없어, 없어. 지하인가?
아니, 아니, 아니. 여기 잤다, 잤다, 잤다.
아, 거기냐.
Drone has located a bomb.
카베 없다.
이거, 드론 아끼면 되겠다.
아, Remi 개많이 빨았네.
들어갈게요.
드론 아끼면 되겠다, 이거.
Insertion in 10 seconds.
아, 깨졌어, 씨.
발키리. 아, 다 했구나.
5 seconds before insertion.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You foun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뭐라는 거야, 쟤는.
뭐야, 쟤네.
열등감 폭발했죠?
어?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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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요?
어디지? 아, 뭐야? 어디야? 아, 위쪽이다. 여기가 태구실인가?
위, 위에요, 밑.
바로 위에, 태구 위에 앉아있어요.
아, 태고시.
태구 위에 앉아있어요, 지금. 저렇게 볼 줄 몰랐네.
펄스 컷, 펄스 컷.
오, 잘 써요.
컬처 주면 게임 끝났지.
아, 미라.
어디야?
누워있네, 그 와중에.
어디냐? 어디냐?
그거.
아, 뚫렸네. 아, 오케이, 오케이.
어디냐, 여기.
어, 오케이, 오케이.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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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구석에 누워있다. 구석에 누워있다.
아, 깜짝이야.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내가 구석에 누워있다 했다.
One OpFor remaining.
아, 여기 있을 거라 생각을 했는데.
폭설, 폭설, 폭설.
Down to one friendly.
Nice.
OpFor neutralized.
아, Remi MVP 먹었네.
Mission successful.
나 옆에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겼다.
예헤이, MVP.
예헤이, MVP. <laughs> Buff.